그 다음에 우리 유일간사님 광고하겠습니다. 요즘에 유일간사님이 양복 입으니까 너무 멋지죠, 그죠? 멋지죠? 할렐루야. 우리 자매들이 이런 신랑감 달라고 맨날 기도한대 지금. 유일간사 같은 신랑감 얻으려면 어쩌면 기도 엄청나게 해야 돼. 할렐루야.
네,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주보 4면 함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의 표어는 기도의 달입니다. 저희 주보 보시면서 함께 구호 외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시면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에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에서. 아멘. 우리가 이 구호를 계속 외치시며, 네, 팔이 잘 안 올라가가지고요. 네. <laughs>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구호 한 번만 더 외치겠습니다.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에서. 아멘. 네. 네. <laughs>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이번엔 반대쪽으로 하겠습니다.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에서. 네. 목사님이 계속 하시는 이유가 기억하라고 하시는 거니까 함께 꼭 기억하셔서 그렇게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설명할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어떤 사건이 있죠? 베드로가 11장이죠. 11장. 감옥에 갇혔죠.
기도할 때 옥문이,
그렇죠? 근데 예루살렘 성도들이 기도하니까 그 성문이 옥문이 열려버리고 베드로가 자유케 되는 것처럼 성령님은 시간 공간을 초월하세요.
아멘.
따라합시다. 우리 신학대학에서 맨날 연습했는데 한번 신학교라고 생각하고 따라합시다. 기도는 여기서.
기도는 여기서,
손 들고 시작.
기도는 여기서,
기도는 여기서. 다이자매 손 들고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에서.
역사는 현장에서.
손을 쭉 뻗어요. 우리 지금 여기 우리 김기정 쌤이 제일 잘 뻗네. 다시 한번 시작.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에서. 반대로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으로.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마지막 하세요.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힘차게. 기도는 여기서, 역사는 현장에서. 아멘. 네, 그렇게 꼭 살아내시기 축복합니다. 좀 광고 드릴게, 저희 그 청년 지금 교회 김포 성전이 세워진 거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예배가 감사하게도 무려 7명 함께 예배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더 많아질 줄 믿습니다. 아멘. 또 그리고 아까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다희 간사님, 천다희 간사님 학교 선배이신 이제 제가 이름을 언급 원하시지 않으신 것 같아서 자매님께서 이제 목요일마다 함께 김포에 또 오셔가지고 예배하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이렇게 또 예배할 때 많은 분들이 또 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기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특별한 광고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요. 현재 저희가 계속해서 제자훈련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월계 그리고 일산 본부 그리고 김포에서 모두 예배가 진행이 되고 있고 매일 예배가 드려지고 있으니까 어느 곳이든 참여하셔서 함께 예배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새가족반 제자훈련이 계속되고 있고요. 이제 애국운동 또한 저희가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애국운동 어제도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하고 있는데 정말로 많은 분들이 수고해 주시고 또 유튜브로 현장으로 많은 분들이 전국적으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함께 또 참여하시고 기도로 함께 싸워나가시길 응원드리고 함께 나가시길 축복합니다. 네, 또한 저희가 청년 비전센터 건축 기도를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가 계속 광고를 드리곤 있는데 많은 분들이 많은 기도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기도 제목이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2025년 비전은 만사를 준비하신 하나님입니다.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사무엘하 23장 5절 말씀을 목사님께서 응답 받으셨고 또 우리에게 주신 만큼 우리가 이 말씀을 먹고 먹은 대로 행하고 함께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호는 매주 한 영혼 전도합니다 라는 구호로 계속해서 함께 1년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중요한 이제 광고를 좀 몇 가지 더 드릴 텐데요. 이번 달 23일 지교회 연합 찬양 예배가 있습니다. 친구 초청 예배인 만큼 저희가 찬양팀, 각 교회 찬양팀과 찬양대가 함께 이제 이렇게 섬겨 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런 만큼 저희가 많은 분들 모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주위에 많이 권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23일입니다. 네, 또한 이제 10일부터 내일이죠. 내일부터 요셉학교 워크샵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진행이 되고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요셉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셉학교 리모델링도 완료가 되고 모든 준비가 완료된 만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또 기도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만큼 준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함께 힘써서 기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교우 소식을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출산을 앞두고 있는 정하영 간사님 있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아이들이 출산이 많이 되어서 지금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아프지 않도록 기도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우리 지역에 탈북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차별을 느끼지 않고 교회에 자연스럽게 오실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2월 2일부터 2월 4일까지 고성훈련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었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함께 박수로 함께 좀 마무리하면서 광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광고 소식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토요일마다 계속 광화문 집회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광화문 집회가 끝나고 저희 조이풀 청년연합회랑 그리고 두나미스 청소년부 함께 저희 저녁 6시에 월계성전에서 모여서 1시간 기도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다음 주, 이제 오는 주일인 2월 15일 토요일부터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단체 공지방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2월 마지막 주에 2월 지교회 연합 친구 초청 찬양 축제 예배가 있습니다. 각 지교회별 찬양대와 찬양팀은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가대, 저희 월계 성전에서는 성가대 팀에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 23일 주일 오후 4시 일산 본부성전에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음 주 2월 16일 오후 4시 지교회 연합예배 때 저희가 이번에 영어 캠프를 가서 각 조별로 그 연극을 발표를 했었는데 1등 팀을 했던 3조가 또 성극을 발표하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함께 오셔서 많은 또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말씀양육 14기가 다음 주일 2025년 2월 17일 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일주일 동안 기도로서 준비하시고 될 수만 있다면 꼭 함께 나오셔서 예배 자리 쌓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내일 월요일 또 7시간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저희가 기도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7시간을 다 채우지 못한다 할지라도 시간 되는 대로 오셔서 꼭 기도의 잔을 쌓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광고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